안녕하세요, 도밤솔입니다. 요즘은 상품성도 괜찮으면서 가성비가 좋은 지산을 찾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선정한 몇몇 지역 중에서 이번에 임장을 다녀온 곳은 송도였어요. 임장 루트는 건원 테크노큐브를 시작으로 테크노파크 IT센터, BT센터, AT센터, AIT센터, 스마트밸리 순으로 둘러보는 계획을 잡았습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건물이 건원 테크노큐브인데요. 2019년 2월에 준공된 곳으로 연면적은 작은 편이지만 인천 1호선인 테크노파크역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한 지산입니다. 이곳은 5층까지 공장이고 그 위로 업무시설과 오피스텔로 구성되어 있어요. 2년 전만 하더라도 평당 가격이 550에서 600만원 정도였는데 현재 호가는 750만원 선에 나와 있네요. 건원 테크노큐브 옆으로 조금만 이동하면 테크노파크 IT센터가 있는데요. 2011년 1월에 준공된 곳으로 연면적이 33,000평이 넘는 지산입니다. 연식은 조금 되었지만 전반적으로 관리가 잘 되고 있었어요. 이곳은 두 개의 동으로 나누어져 있고 제일 작은 평형이 62평이라고 합니다. 가까이에서 한 번 더 올려다 봤어요. 이렇게 앞으로 쭉 걷다 보면 BT센터가 보이는데요. 2019년 6월에 준공된 곳으로 3층에서 9층 사이가 공장이고 그 위로는 연구소와 업무시설로 구성되어 있는 지산입니다. 평형은 10평대에서 20평대의 소형 호실 위주이고 연면적이 작다는 것이 아쉬웠어요. BT센터를 지나면 보이는 지산이 AT센터입니다. 가장 최근에 지어진 곳으로 현재는 입주율이 공장 기준 34% 정도 된다고 하네요. 이곳은 공장 및 업무시설동과 오피스텔동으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직접 보시면 아시겠지만 드라이브인 설계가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옆에는 AIT센터가 한창 공사 중이었는데요. 송도에 들어오는 마지막 지산으로 알고 있어요. 준공 예정일은 2023년 10월로 현재 분양권 프리미엄 시세는 100에서 120만원 선으로 형성된 상태라고 합니다. 혹시 전매를 계획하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AT센터와 AIT센터가 서로 마주보는 호실인지를 확인하시고 매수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AT센터 33층에서 바라본 전경입니다. 송도는 참 살기 좋은 곳 같아요.
그리고 여전히 개발할 만한 부지도 많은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방문한 곳은 송도 스마트밸리로 규모로는 한때 전국에서 손꼽는 지산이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가보니 자족이 가능한 곳이더라고요. 전용 면적은 대부분 40평 이상으로 전용률은 평균적으로 55% 정도 된다고 합니다. A, B, D, E동의 경우에는 업무시설 및 공장으로 구성되어 있고 그중 A, B동은 드라이브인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었어요. C동은 기숙사이고 F동은 상가로 가운데에 위치해 있어서 쉽게 이용이 가능해 보였습니다. 개인적으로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지하철역을 도보로 이용하기 어렵다는 것인데요. 다행히도 자체적으로 출퇴근 버스를 운행하기 때문에 불편함이 덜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